화이자 2차는 1차보다 진짜 힘들어요. 38.9가 정상이라는 게 정상인가? 진짜 아픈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8월 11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새벽부터 화이자 백신 2차를 맞으러 가고 있는데요. 사실 백신 2차가 엄청 후유증이 심하다 그래가지고 지금 상당히 떨리는 중이에요. 사실 전날 D-100일 이벤트로 이투스의 귀요미 선생님, 김민정 선생님과 라이브 방송을 밤 12시까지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 어제 화장도 못 지우고 자가지고요. 제가 어젯밤 화장이 떡진 채로 지금 이렇게 백신을 맞으러 가고 있습니다. 드링크도 하나 먹었고요. 머리 그루프도 좀 말아봤는데요. 얼굴도 너무 퉁퉁 붓고 그래서 조금 화장을 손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히 제가 손볼 수 있는 것들, 하이라이터나 볼터치 같은 것들을 손보고 있습니다. 잠이 덜 깨가지고 표정이 뾰루퉁해요, 여러분. 아이고 힘들어. 그래서 눈이 너무 부어서 안경을 좀 써고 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또 브이로그 촬영인데 안경을 두 종류를 가져왔는데 어떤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으세요? 옆에 실장님이 첫 번째 안경이 잘 어울린다 그래서 그걸 골랐어요. 아이라인도 다 지워져가지고 <laughs> 아이라인을 좀 더 그려주고 있습니다. 가방에 웬 목걸이가 있네요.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블랙보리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게요. 자, 여기는 일원 에코파크입니다. 지난번에 화이자 백신 1차 맞았던 데인데요. 3주 만에 다시 방문을 했습니다. 화이자 2차가 부작용이 더 심하다던데 너무 걱정이 돼요. 지난 1차 맞고는 한 3일 정도 팔이 정말 무겁고요. 그리고 좀 피곤하고 머리가 잘 안 돌아갔는데 과연 2차는 어떨지 너무 걱정 반 설렘 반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 있었어요. 다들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부지런한 것 같아요. 시스템이 정말 잘 돼 있어서 줄이 빨리 줄어들었더라고요.
몸 아프신데 어떠세요?
네.
1차 맞으셨을 때 뭐 불편한 건 없으세요?
한 3일 정도 그냥 무기력했어요.
그거 말고 다른 증상 없으시고요.
네.
긴장 푸시고요. 주사 따끔해요. 따끔 됐습니다.
주사 맞고 나왔습니다. 주사 자체는 그렇게 안 아팠고요. 오늘은 양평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8월 11일 수요일 백신 맞고 나온 지 3시간이 채 안 됐습니다. 자, 저는 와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이제 화장을 좀 지워볼까 합니다. 지금 제가 체온이 조금 높아요. 38.1도. 지금은 백신 맞은 지 13시간 정도 됐고요. 너무 아파요. 방금 전까지 괜찮았는데 한 1시간 공부했는데 갑자기 머리가 아프고 띵하고 메스껍고 지금 타이레놀 2알을 먹었고요. 38.2도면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화이자 2차는 1차보다 진짜 힘들어요. 제가 지난번에 백신 접종 브이로그를 찍은 이유는 앞으로 고3 학생들이 맞아야 되니까 선생님도 맞았어, 괜찮더라, 너네도 겁내지 말고 맞아, 이렇게 말하려고 찍었거든요. 접종 후 39도 이상의 고열이 나타나면 진료받아요. 38.9도 이하는 정상적, 38.9가 정상이라는 게 정상인가? 진짜 아픈데. 제가 쉬었어야 되는데 언니한테 얼음찜질 갖다 달라 그랬더니 마켓컬리를 갖다 줬어요. 숨이 잘 안 쉬어지고 어지럽고 온몸을 솥단지에 넣고 끓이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 1차 백신 맞고는 강원도로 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2차 백신 맞고는 양평에 있는 별장에 왔습니다. 양평에 있는 별장에 와서 여기 제 집 정원인데요. 짱구짱아를 좀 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열이 조금 내렸고요. 타이레놀 뿐만 아니라 진통제도 좀 먹었어요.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2일차 저녁입니다. 열은 지금 37.9도까지 내렸고요. 여전히 좀 어지럽지만 맛있게 먹고 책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체온을 한번 재봤어요. 37.7도고요. 주말에 수업인데 너무 걱정돼서 링거를 맞았습니다. 자, 제가 완벽히 회복한 모습입니다. 맞은 지 일수로 4일차고요. 토요일 아침이거든요. 링거 맞고 체온도 36.5도 정상이어서 이제 한복을 입고 수업에 들어갑니다. 학생들이 한복 입고 나타나니까 갑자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8월 15일 광복절이라서 선생님 이벤트로 한복을 입고 왔는데 너희 마음에 들지 모르겠어. 머리 장식까지 조금 신경 써서 한번 해왔어. 반가워, 지영쌤이야. 사실은 내가 화이자 2차 백신을 맞고 정말 고생을 많이 했거든. 열이 38도까지 올라가더니 38.8도까지 최고치를 찍었고 거의 뭐 죽다 살아났는데, 그리고 지금 이게 주말에 수업이 있어서 수업을 왔어. 우리 형강 학생들이 선생님 한복 입은 모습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8월 15일 광복절이란 핑계로 한복 입어주세요 이래서 형광생들이랑 약속을 지키느라 이렇게 한복을 입고 왔어. 너희한테 한복 입은 모습도 좀 보여줄게. 안녕하세요. 머리는 댕기머리를 했고, 사실은 화이자 백신 맞고 이렇게 힘들지는 몰랐어서 1차에는 그냥 열도 안 나고 팔이 좀 안 올라가고 약간 무기력하고 머리가 좀 안 돌아가고 이 정도의 느낌이었거든. 근데 2차는 너무너무 힘들었어. 2차가 이렇게 힘들 줄을 알았다면 좋았을 텐데 인터넷을 봐도 이 화이자 2차 맞고 얼마나 힘든지에 대해서 제대로 나와 있는 브이로그도 없고 해서 사실 이 브이로그를 찍을 거야. 너희가 화이자를 맞고 나서 열이 그렇게까지 오르면 너희도 당황스럽고 할 텐데 선생님이 적나라하게 쌩얼까지 공개해가면서 이렇게까지 화이자 2차 백신을 맞고 힘들다. 그리고 이 나이 때는 거의 이 정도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안내해주는 그런 영상이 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교육적인 목적으로 허가된 범위 내에서 촬영을 진행했으니까 너희도 이걸 보고 나만 힘든 게 아니라 화이자 백신 맞고 이렇게 다들 힘들구나, 지영쌤도 이렇게 고생하셨구나, 그래도 더 건강한 삶을 위해 우리가 코로나 극복을 위해 다 같이 좀 힘내고 전 국민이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어. 그래도 백신을 맞을 사람들을 위해 2차 백신으로 힘든 거 우리 같이 힘들었으니까 우리 기특하다 장하다 하면서 또 코로나를 극복하면서 우리 수험생활에 또 집중해보자.
선생님은 이제 포스텝 2라고 하는 걸 개강할 거고 포스텝 시즌 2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911 만점 모의고사라 그래서 pre-final 모의고사가 진행이 될 거야. 그걸로 우리 구평 대비도 잘하고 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 선생님이 이렇게 너희한테 그냥 적나라하게 내가 그 부작용이 겪었던 내용들을 다 찍고 나서 이거 내보내도 되나 싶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기를 바라면서 아, 나만 이렇게 힘든 게 아니라 그러면 또 최선을 다해서 오늘 포스텝 시즌 1 마지막 6주차 강의 잘할게. 그러면 지금까지 화이자 2차 백신 브이로그 끝. 여러분들에게 제가 또 한복 입고 인사를 거의 1년 반 만에 드리는 것 같아요. 항상 모두 건강하시고 우리 코로나 극복해서 정말 건강한 그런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그리고 우리 국민 화이팅!